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2020년 4월 1일 오늘은 오군렌탈샵 3주년이 되는 날이네요. 오군렌탈샵을 통해 렌탈을 신청해 주신 분들 그리고 관심 가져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군렌탈샵 4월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집 에어컨 자랑하기입니다. 우리 집 에어컨의 실제 사용 후기를 통해 에어컨의 정보를 공유하는 이벤트인데요. 오군렌탈샵 유튜브 구독과 그리고 이 현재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신 후 오군렌탈샵 네이버 카페 가전제품 자랑하기 카테고리에서 양식에 맞는 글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총 10분께 상품권 1만원을 증정할 거고요. 당첨자 발표는 4월 30일 오군렌탈샵 카페를 통해서 공지하겠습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땡땡땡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분이시라면 잘 알고 있으실 텐데요. 이 문장에 동그라미에 들어갈 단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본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그램 팔로우까지 해주신 5분을 추첨해서 치킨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4월 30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4월 오군렌탈샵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감사합니다.